사진은 박물관 나들길 표시가 있는데요. 이건 4호선 이촌역 지하입니다. 2023년 5월 26일 2404일, 일일만보 1494일, 박물관 나들길 용산가족공원 산책길 걷기를 107번째 걸었습니다. Daily 퍼즐 2083일. 용산가족공원 나들길이 사실은 뭐 목표였고요. 33.9km. 근데 예전에 뭐 걸은 적이 있어서 제목을 이걸로 하지 않았는데요. 여기는 꼭 권하고 싶습니다. 걸어볼 만한 좋은 코스입니다. 이촌역에서 출발해서 순환 코스이기 때문에 교통도 뭐 문제가 없고요. 걷기도 아주 좋은, 서울시내 이런 데가 있나 할 정도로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특히 석조물 정원, 예, 용산가족공원 지나서 이제 여기 나올 텐데요. 이건 미르 폭포, 그다음에 예, 석조물 정원을 아주 좋아합니다. 예, 석탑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사진 아주 좋아합니다. 박물관 나들길은 여기 안내도 있지만 이제 아마 이촌역 지하에 만들어 가지고요. 지하철에서 한 10분 거리를 외부가 아니라 이제 지하로 만들어서 쾌적하게 걷게끔 해놓은 데고요. 어제는 경복궁역에서도 그렇고 숙대도 갔었고 저기도 갔었고요. 그 국립중앙박물관도 가고 숭실대도 가고 여기저기 다녔습니다. 그래서 몇 킬로인가요? <laughs> 이야, 거리는 2.7km밖에 안 되네요. 이거는 세모난 교회, 구세군회관이죠. 덕수궁, 예, 보행로 행사가 있었고요. 숙명여대에서 구름 찍었고요. 숙명여대 분수입니다. 이촌역 지하에 있고요. 국립중앙박물관 있고 코스 걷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눈에 띄었습니다. 숭실대입니다. 2023년 5월 26일입니다.